네, 안녕하세요. 태양광입니다. 오늘은 2021년 5월 7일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입찰 2021년도 상반기 RPS 장기거래 계약, 고정가격 계약, 경쟁 입찰 공고에 대해서 사업 내역서 금액 평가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기존에 우리가 평가 내역을 받았던 것들은 잘할 수 있어? 어떻게 잘할 건지 얘기를 해봐. 그런 다음에 그거에 점수를 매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평가위원들이 점수를 매기는 거에 따라서 달라졌겠죠. 그리고 입찰 내역서를 공개를 하지 않다 보니 너가 몇 점이 맞았는지 내가 몇 점이 맞았는지를 아무도 모르는 거죠. 왜냐하면 내 맘에 들으면 나는 이걸 30점을 줄 수도 있고 아니면 29점을 줄 수도 있었다 보니까. 그런데 제가 그래서 그게 세분화돼야 되고 객관화돼야 되는 작업들이 꼭 필요합니다 라는 얘기들을 되게 많이 드렸는데, 이번 입찰에는 경쟁입찰 설정 평가 지표가 세분화되고 객관화되었습니다. 사실 장족의 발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조금씩 바꿔나가면서 제도가 조금씩 투명해지는 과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는 이유가, 우리가 비교를 할 수 있거든요. 사실은 결과를 가지고 우리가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객관화된 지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하고, 입찰 끝난 다음에 공정한 경쟁을 확인할 수 있는 과정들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역을 많이 공개해 주시고 그 누구 하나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진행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정가격 경쟁입찰 선정 평가 지표가 상한가격 빼기 입찰가격 나누기 상한가격 곱하기 85, 기존 시장은 85, 신규 설비 시장은 75라고 해놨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먼저 1점을 더 받고 못 받는 게 과연 얼마의 입찰 가격에 경쟁 영향을 미치느냐에 대해서 한번 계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영상이 끝나면 이 엑셀 시트를 올려드릴 겁니다. 그런데 제가 뭐 급하게 만들었다 보니 깔끔하게 정리를 하진 않았어요. 제가 어디 보고서 쓰다시피 그렇게 시간을 많이 투자할 수 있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장표를 올려드릴 건데 제가 장표를 보는 방법을 설명을 다 드릴 거다 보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제가 올려드린 주소로 아래에 주소를 남겨놓을 건데, 주소를 보시고 장표를 열어보시면 이해가 조금 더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계산을 한 건 하나하나 노가다 하듯이 계산을 하는 거죠. 육지의 상한 가격이 16만 1,557원이고 제주의 상한 가격은 16만 4,859원이다.
이때 입찰 금액에 따라서 점수가 어떻게 달라지느냐를 하나씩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1원 단위로 계산을 해보다 보니까 그거에 따라서 점수가 0.01점, 왜냐하면 이 밑에 보시면 지금 0.01점이 아니고요. 제가 이 금액들을 이렇게 소수점 단위 뒤에까지 전부 다 계산을 했습니다. 그런데 입찰 내역서에 보면 소수점 자리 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입찰 금액들을 결정을 한다고 명시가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럼 저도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금액들이 어떻게 차이나를 봤고요. 0.01점에서 0.02점으로 올라가는 금액, 그런데 이제 위에는 시작 지점이다 보니까 중간 지점에서 계산을 해봤습니다. 0.02점에서 0.03점으로 올라가는데 19원, 0.03점에서 0.04점으로 올라가는데 19원, 입찰 가격이 19원 올라갈 때마다 0.01점의 평가 점수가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요 밑에 금액들이 낮은 금액들까지 전부 다 계산을 해놨거든요. 엑셀을 쓰면 이게 편하다 보니까. 그러면 이거를 바탕으로 제가 알 수 있는 것들은 0.01점에 19원의 가치를 가진다. 0.01점이 더 내가 높게 받으면 19원을 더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0.1점은 190원, 1점의 가치는 1,900원을 더 쓸 수 있는 겁니다. 16만 원을 쓸 수 있는지 1점을 더 받으면 16만 1,900원을 썼을 때랑 동일한 배점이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 배점이 지금 보시면 자금 조달 계획에 따라서 3.5점, 4점은 3.5점, 4점, 3.5점, 3점 이렇게 있다 보니까 0.5점 금액 단위로 우리가 쓸 수 있는 금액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제가 다시 계산을 해본 겁니다. 그랬더니 0.5점은 950원, 1점은 1,900원을 더 쓸 수 있는 가치가 생깁니다. 그런데 자세히 아셔야 될 건 금액에 따라서 0.2점, 0.1점 소수점 단위가 달라지다 보니까 0.01점의 가치도 우리는 매우 유념해서 보셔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금액을 16만 1,000원에 쓰는 게 아니라 0.01점, 19원 단위로 금액들이 달라져야 됩니다. 셋째 자리 반올림이니까요. 그래서 16만 1,000원이 떨어졌는데 16만 1,020원이 선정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0.01점의 가치를 제대로 아셔야 된다. 그리고 0.5점의 가치는 950원, 그리고 1점의 가치는 1,900원이 된다라는 걸 계산을 통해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평가 지표에 따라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점수가 몇 점인지 금방 아실 수 있지 않습니까? 요번에 입찰 내역서는 아직 입찰 내역서를 업로드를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시스템이 열리지 않았다 보니까 제가 안 해드렸는데, 이번에 입찰 대행을 해줄 수 있냐는 문의가 상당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입찰 대행을 할 수 있는 업체들, 대행하는 업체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년 같은 경우는 제가 그랬어요. 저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사업 내역서 평가를 저희가 잘 씁니다. 우리는 많이 써봤다 보니까 어떻게 썼을 때 점수를 조금 더 받을 수 있는지를 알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같은 기준의 사업 내역서를 우리가 조금 더 말을 예쁘게 쓰고 조금 더 논리 있게 써가면서 점수를 높일 수 있는 방안들을 썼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사업 내역서 평가가 객관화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과정들이 필요가 없습니다. 시스템에 업로드하고 안 하고, 제대로 업로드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평가 점수가 갈리는 겁니다. 그러면 업체를 쓸 필요가 없어요. 업체를 써서 그 업체에서 여직원 하나가 30개, 40개, 50개의 사업 내역서를 접수를 하다 보면 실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예전에도 업체에서 사업 내역서를 업로드 해놓고 연락을 달라래세요. 그럼 금액만 적어서 제출을 할 수 있게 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저한테 입찰 대행을 해달라고 요청하시는 분한테 그게 아니라 저한테 그럼 필요자료 다 보내주셔야 되죠. 그걸 시스템에 업로드 해 놓으십시오. 그냥 스스로 검토를 하고 업로드를 하실 수 있게, 또 어떻게 검토를 하고 어떻게 업로드를 해야 되는지도 다음 주에 제가 내역들을 전부 다 예전에 부가가치세 신고하는 방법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도 제가 하나하나 찝어가면서 전부 다 영상을 만들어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누구나 내 발전소의 입찰을 내가 스스로 참여할 수 있고 검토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어렵게 생각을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중에는 업로드를 해드릴 거고, 그걸 보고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다시 얘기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금 조달 계획 현황에 따라서 4점, 3.5점, 3점. 그러면 우린 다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 나의 점수를. 자, 내가 16만 1250원을 썼어. 나의 점수는 0.02점이야. 그리고 이게 이제 사업 내역서 평가에서 들어가는 점수죠. 사업 계량평가에 85점, 기존 설비 시장 기준으로 우리가 얘기를 해봅시다. 85점 중에 내가 0.02점을 받은 겁니다. 16만 1,528원을 씀으로써. 그리고 나머지 사업 내역서 평가에서 4, 32, 15점을 전부 다 받았어요. 그럼 15.02가 나의 점수가 되는 겁니다. 황당하시죠? 이 점수는 0이 돼야 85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0원에 입찰을 했다라고 얘기를 해야. 그런데 우리가 0원에 입찰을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많이 계산했죠? 제가 밑에까지 계산을 다 해놨는데 제가 15만 9천원의 입찰에 참여를 했습니다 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15만 9천원의 입찰을 참여해서 1.35점을 받았습니다. 나는 85점 중에 1.35점을 받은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15점까지 더하면 86.35점이 되는, 86.35점이 되는 게 아니라 1점에 15점에 1.35를 더하다 보니까 16.35점이 되는 겁니다. 나의 점수는. 그러면 입찰에 참여하는 모든 사업자들이 나의 점수가 얼마인지 알 수가 있어요, 이번엔. 그렇죠? 내 점수가 몇 점인지 알 수 있습니다. 내가 16.35점인지 15.35점인지 13.35점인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각자의 점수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각자의 점수를 가지고 내가 선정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예상을 할 수가 있겠죠. 야, 나는 13.35점이야. 그런데 얼마에 떨어졌어? 아, 나는 13.36점인데 얼마에 선정됐어 라고 하면 객관적인 금액 커트라인이 딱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걸 위해서 제가 이 장표를 만들었는데요. 0.1점의 가치가 19원이다 보니까 1점의 가치가 1,900원이다 보니까 탄소 1등급에서 탄소 등급 1등급에서 배점 4점을 받고 10점입니다. 탄소 등급은 참 1등급이 10점이고 탄소 등급 무등급이 1점이에요. 탄소 시장이 있는 시장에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 그렇게 되면 탄소 등급 1등급을 받아서 10점을 받은 것과 탄소 등급을 무등급을 받아서 1점을 받은 것은 9점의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그럼 15만 원의 1등급이 선정됐을 때 탄소 등급이 없는 거가 들어가면 13만 2,900원과 같은 점수를 받는 겁니다. 자, 그럼 탄소 2등급에 15만 원이 선정이 된다. 그러면 탄소 무등급에선 14만 4,300원에 선정이 돼야 되는 겁니다. 이거를 누구나 계산하실 수 있게 장표를 제가 업로드를 해드릴 겁니다. 마찬가지로 나는 개발 점수를 4점을 받았어. 그럼 개발 점수를 3점을 받은 사람이랑 같은 점수가 되려면 4점에서 15만 원에 참여하는 사람이 개발 점수 3점, 1점이 더 낮은 사람은 1점의 금액 1,900원을 더 낮게 쓰면 되는 겁니다. 15만 원보다 1,900원이 낮은 14만 8,100원을. 그러면 같은 점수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금액에 얼마나 입찰 참여에 중요한 부분인지는 알지만 1점이 입찰 당락에 얼마나 큰 점수라는 건 당연히 알 수가 있죠. 그것 때문에 제가 입찰 내역서를 보면서도 요번에 입찰 내역서가 바뀐 것들 가지고 사실은 논란이 좀 될 수 있는 부분이 그겁니다. 개발 진행도는 딱 객관적으로 객관화할 수 있는 거예요. 자금 조달 계획이 태양광 발전소 자금 조달 현황 계획서를 제출하고 신용정보 조회 자료, 잔고증명서 및 견적서 등을 통해 자기자본 비율을 증빙해라.
이건 객관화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걸 어떻게 객관화할 것인가? 객관적으로 증명을 해야 되는데 준공된 발전소 100% 내 자본으로 넣었어요 라고 하면 그걸 어떻게 확인을 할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보험 또는 공제 가입 여부인데 보험이 필요 없는 데들이 있습니다. 반드시 모든 발전소의 보험이 다 100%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대략 많은 비율로 보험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꼭 필요하지 않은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쓸모없는 화재나 풍수, 이 미계약 같은 경우는 3점, 화재보험이나 풍수해보험 등 계약서는 3.5점, 종합보험 등은 종합공제 계약서는 계약 청약서는 4점을 준다. 종합보험 공제, 태양광 발전 설비 직접 손해와 자연재해 또는 운영 중 발생하는 타인의 생명, 신체 및 재산상 손해를 보상하기 위한 보험 공제. 이것 때문에 보험이나 공제로 엄청나게 많이 가겠죠. 공제 가입이 엄청나게 늘어나겠죠. 굳이 이게 필요했을까? 다른 객관화 지표가 필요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비록 0.5점, 1점 이건 미세한 차이지만 굳이 이래야 했을까? 그리고 자기 자금 조달 계획에 따라서 이게 꼭 들어가야 했을까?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씩 변화가 되고 업그레이드가 돼가겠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조금씩 달라질 수도 있을 테고, 객관화되는 지표를 조금 더 투명하게 건의하시는 부분에 따라서 아마 달라질 겁니다. 성장을 해나갈 겁니다. 그래서 탄소 등급과 무등급 아니면 배점 차이에 대해서 어떻게 달라지는가를 봤는데, 그 옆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장표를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걸 1점 단위로도 누구나 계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16만 원에 15점을 받은 것과 12점을 받은 것들은 동급일 때 얼마의 금액을 써야 되냐. 16만 원에 15점이라면 12.5점에서는 15만 5,250원일 때 같은 기준의 점수를 받는다. 자, 보세요. 그럼 10점일 때 이렇게 보기 편하시라고 제가 만들어 놨는데요. 예를 들어서 나는 10점이다, 내 점수가. 그런데 15만 8천원을 쓴다면, 남들이 15점일 때 15만 8천원을 쓴다면 나는 얼마를 썼을 때 같은 점수가 되겠냐 라고 계산을 해본다면, 아, 15만 8천원일 때 15점이면 나는 14만 8,500원을 쓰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객관화되는 지표들을 우리가 몇 점이고 내가 몇 점인데 얼마의 입찰을 참여했다 라는 것들이 이제는 조금 더 투명하게 계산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논란의 여지를 줄일 수가 있고, 입찰이 끝나면 저희 카페 뭐 다른 데도 많이 있지만 카페 입찰 결과들을 오픈을 해주시겠죠. 그러면 에너지관리공단에서 잘못된 평가가 있고 비리가 있다면 이번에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과연 탄소 등급이 이렇게 높은 배점을 받아야 하느냐, 무등급과 1등급에서 이렇게 큰 차이가 나야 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한 논란은 있을 수가 있고 앞으로 조절은 될 수가 있겠지만 금액에 대한 평가 내역에 대한 투명성은 어느 정도 담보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가 비교해 볼 수 있다 보니까 말씀드렸죠? 금액에서는 얼마가 차이가 안 납니다. 제가 이걸 원 단위로 이렇게 보기 편하게 원 단위로 계산을 했다 보니까 이 밑에까지 뭐 15만원, 14만원 이렇게 계산을 안 해놨는데 요번에 15만 7,924원을 썼을 때 1.91점입니다. 2점도 안 돼요. 15만 7,924원을 써서 1.91점이다 보니까 이런 금액에 대한 것들은 당락에 정말 미치는 영향이 크죠. 그런데 사업내역서 평가가 너무 큽니다. 15점이 엄청나게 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객관화해서 생각을 해보시고 내가 몇 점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사업내역서 평가에서 어쩔 수 없습니다. 이번에 입찰 참여하시면 공제 가입하셔야 됩니다. 공제가입 청약서만 가지고도 되다 보니까 공제가입 청약하셔서 점수 4점 받으시고 1,900원 차이니까요. 14만원과 14만 1,900원이 같은 점수가 되다 보니까 큰 거죠. 공제 가입하시고 자금 조달 25% 이상 자기자본 모두 다 25% 이상의 자기자본을 투자하셨을 겁니다. 4점을 받으시고 건설 완료된 발전소 다들 최고점을 받는다는 전제하에 어차피 우리가 뭐 모두가 농업인은 아니지 않습니까? 농축산 농업인에 대해서 과연 1점의 배점이 더 있어야 되는가 하는 것도 논란의 여지가 될 수 있고, 조금 자료를 객관화해 놨다 보니까, 그리고 이거를 제가 오픈을 해드릴 거다 보니까 제가 요거는 더 낮은 금액까지 긁어가지고 밀어 놓을게요. 그런 다음에 장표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1점의 차이가 날 때 나는 몇 점을 써야 이 사람들이랑 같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겠는가? 나는 점수가 이 사람들보다 낮은데 이 사람이 12만 3천 원을 썼을 때 나는 그럼 10만 8천 원을 써야 되겠는가에 대해서 조금은 명확하게 계산해 보실 수 있도록 장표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다른 의견이 있으시거나 부족한 부분이 있거나 보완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번 영상에는 참고해서 그 내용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장표가 보기 좀 어렵거나 이해 안 가는 부분들이 아니면 또 저도 틀릴 수 있지 않습니까? 틀려서 수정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같이 고민하고 알려주시면 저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나는 모든 걸 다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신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공부를 해야 되고 이름으로써 저도 찾아볼 수 있는 것들이 많고 조금 더 객관화하고 의견을 들으면서 조금씩 성장해 나가고 싶은 생각이 있다 보니까 같이 이야기를 하는 거고, 제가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같이 공부하고 배워갈 수 있는 시간들을 많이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보다 많이 알고 계시는 수많은 선배님들이 계신 걸 잘 압니다. 다만 저의 생각도 필요하고 이 정도의 정보도 도움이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남겨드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짜뉴스와 잘못된 정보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스팸과 사기꾼 예방을 위해서 참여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세 개의 점을 눌러주세요. 두 번째, 신고를 클릭해주세요. 세 번째, 스팸 또는 오해 소지가 있는 컨텐츠를 선택하세요. 네 번째, 대량 광고 또는 사용자를 현혹하는 컨텐츠를 클릭하세요. 다섯 번째, 싫어요를 눌러주세요.